네, 중학교 2학년 천재 이재영 3과 대화문입니다. 자, 남학생에게 대화를 보고 무슨 문제가 있는지 한번 말해 봅시다. 자, 옆에 해석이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요런 내용이 있어요. Can I 하고 얘기를 합니다. Can I 하면 요거 상대방에게 허락을 구하는 거예요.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자, 이렇게 상대방에게 이제 허락을 구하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제가 집에 좀 일찍 가도 될까요? 네, 송 선생님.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왜 그러냐면 I don't feel 입니다. So good. 나는 그렇게 몸이 좋지 못해요. 네, feel good 하면은 이제 몸이 좋은 거고 I don't feel 이라고 했으니까 네, I don't feel 몸이 예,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죠? 네, 몸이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선생님께서 what seems to be 뭐가 뭐뭐인 것 같니? 문제인 것 같니? 이렇게 말했죠. 자, 그래서 뭐 직역을 뭐 하나하나 해보면 네, what 무엇이 이고요. Seems가 이제 뭐뭐해 보이다인데요. Seems to be 하면 뭐뭐인 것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네, 뭐가 문제인 것 같니? 그래서 what seems to be 해서 요렇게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what seems to be, to be입니다. To be. 뭐가 문제인 것 같니? 네, 이렇게 이제 물었죠. 네. 자, 그러자 네, I have a terrible stomach ache입니다. Stomach까지 하면은 이제 복부, 배를 말하죠. Ache가 이제 통증이니까 복통이 되겠네요. 배가 아픈 거. 복통이에요. 자, 저는 terrible한 아주 심한 복통이 있어요. 정말로 it really hurts. 네, hurt는 그냥 아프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정말로 아파요. 너무 아프다 이거죠. 자, 또 중요한 표현 여기 나왔네요. Why don't you 이렇게 씁니다. Why don't you 동사 원형. 네, why don't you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죠. 자, 여기다 적어 볼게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거죠. 저는 여기 이제 우리 흔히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고 많이 설명이 나오죠. 네. How나 what about 이렇게 바꿔 쓸 수도 있죠. 다만 자, 요때는 about이 전치사라서 네, get이 아니라 이렇게 getting, 네, ing 처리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hy don't you는 동사 원형, 자, what about이나 how about은 네, ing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et some medicine, 네, 약을 좀 받아보는 게 어때? 그러니까 약을 좀 먹어보는 게 어때? 이거죠. 자, at the 자, nurse's office입니다. 자, nurse's office니까 네, 보건실이 되겠네요. 그죠? 보건실에서 약을 좀 받아보는 게 어떠니? 먹어보는 게 어떠니? 근데 I already did. 이미 했어요. 네, 이미 했어요. 그렇게 했다는 얘기죠? 뭘 그렇게 했다는 얘기일까요? 그죠? 요거 했다는 얘기죠. 요거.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요거를 I already did 하면요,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겠네요. I already got 이렇게 하면 되겠죠. Got some medicine 하고요. The 아이고 아이고 nurse's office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이미 보건실에서 약을 먹었어요. 근데 it didn't help. 하지만 그것이 역시 또 요게 되겠죠. 약을 먹은 거 it didn't help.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겠죠. 네, 약도 먹어봤는데 안 된다 이거죠. 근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you can go. 너 가도 좋다. 집에 가도 돼. 가서 의사를 봐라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의사 보러 가라 이 얘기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거는 네, 우리는 병원에 가다 이런 얘기죠. 병원에 가보렴 이런 뜻이 될 것 같아요. 알겠니? 오케이. 네, 그래서 물론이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조동사 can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면, 네, can은 이제 두 가지 뜻이 있죠. 우리는 처음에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이제 그 능력의 개념으로들 많이 배웠죠. 근데 지금처럼 두 번째 뭐뭐 해도 된다, 뭐뭐 해도 좋다. 네, 이 허락의 어감이 있죠, 그죠? 자, 그렇다면은 뭐뭐 해도 좋다라고 할 때는 뭐랑 바꿀 수 있을까요? 네, may로 바꿔 쓸 수가 있겠죠. 물론 여기서도 can I go 했지만, 네, can I go 해도 되지만 may I go home, may I go home 해도 되고요. 네, you can go로 보통 많이 얘기하지만 you may go 해도 사실 바꿔 쓸 수 있다고는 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남학생에게 있는 문제는 뭐예요? 네, 배가 아픈 거죠. 그죠? 배가 아픈 거. 이렇게 우리가 좀 알아볼 수 있겠고. 자, 두 번째 대화입니다. 두 사람이 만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 자, 전화기가 울립니다. 자, 안녕 소라야. 안녕 종아야. I heard. 나 들었어. 이런 거죠? 들었어. 뭐뭐라고 들었어. 뭐라고 들었냐면 you were sick. 너 아프다고 들었어. 해서 Are you okay now? 했습니다. 너 지금은 좀 괜찮니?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I heard라는 주어 동사가 있는데 you were이라는 주어 동사가 또 있죠. 이거는 네, 접속사 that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지금은 괜찮니? 자, 이렇게 물었고요. Yes, I went to the doctor. 한테 갔어요. 갔고, I feel better now. Feel better now. 이런 표현은 좀 이렇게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네, 지금은 네, 더 나아졌어. 이렇게 되겠죠? 자, 아까는 I don't feel so good 이었죠? 난 지금 몸이 안 좋아. 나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I don't feel so good. 몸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I don't feel so good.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죠? 몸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요거 자, 좋아졌다라고 할 때는 I feel better. 그죠? I feel better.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요런 표현도요. 우리 가끔 이제 빈칸 문제로 나오는 거 봤어요. 잘 됐네. 뭐 다행이다. 이런 표현으로 우리가 쓸 수 있겠죠. 그죠? Good. 좋다 이거죠? To hear that. 그 말 들으니 좋다. 다행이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by the way, by the way는 그런데 화제 전환이죠. 그런데 근데 내가 전화를 왜 했냐면 I called, 전화했어요. 왜 했느냐? 자, 너에게 왜 전화했느냐? To talk about, 뭔가에 대해서 얘기. 잠시만요. 요거는 여기서 끊어야죠. I called you. 너에게 전화를 했어. 자, 왜 전화했느냐? To talk about, 뭔가에 대해 얘기하려고. 우리 과학 프로젝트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되죠? 네. to부정사의 네, 부사적 용법이 되겠네요. 이게 이제 전화한 목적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we should meet. 우리가 만나야 해. 네, should 뭐뭐 해야 해. 자, 어떤 표현이 있다고요? 네, must가 있겠고, 뭐 have to가 있겠네요. 그죠? 뭐 자주 쓰이지는 않지만, 네, ought to 뭐 이런 표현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됐고요. 네, can you make it? 요 표현, make it. Make it이 이제 흔히 이제 만나다, 라든가 가끔은 뭔가를 해내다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죠. 네, 지금 만남에 관한 얘기니까 그럼 너 can you 내일 만날 수 있어? 이렇게 물었죠. 그러자 괜찮아 이거죠. Let's meet, 만나자. 자, 심슨 도넛 가게가 되겠죠 아마도. 그래서 9시에 만나자. 뭐 이렇게 말을 했고요. 자, 9시? 아, 그건 너무 일러. 그죠? 9시. 왜냐면 I sleep late. 나는 늦게까지 자거든. 네, on the weekend. 주말에는 말이죠. 이 두 가지 좀 표시할 텐데요. 이렇게 표시를 해서 우리가 흔히 이 late라는 단어를 갖고 우리 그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렇게 물을 수도 있겠죠. Late는 이제 형용사도 되고요. 늦은, 네. 부사로서 늦게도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가끔씩 얘랑 구분해라. Lately, 그죠? Lately는 부사로만 쓰입니다. 최근에란 뜻으로, 그죠? 또 마치 이제 늦게라고 하면 이렇게 쓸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난 최근에 잤어 하면 말이 안 되죠, 여기서. 그죠? 나는 늦게까지 자. 이렇게 하죠. 저는 주말에 전치사 on입니다. 자, 전치사 on 뒤에 그러니까 이제 요일이나 날짜 등을 말할 때 그 주말도 이제 하루 이틀 정도의 뭐 요일이나 날짜에 해당하죠. 토요일, 일요일. 그죠? 네, 그래서 전치사 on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제안을 합니다. How about 뭐뭐는 어때? Then 그러면, 네. 그러면 how about 10 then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면 10시는 어때? That sounds fine. 좋아. 그죠? 사운드는 네, 뭐뭐하게 들리다. Fine하게 들리다 이거죠. 그죠? 좋다 이겁니다. 그래서 자, 한번 올라가 봅시다. 네, 두 사람이 만나려고 하는 이유 뭡니까, 여러분들? 네, 그렇죠. 과학 프로젝트. 아까 어디 갔나요? 네, 여기 되겠죠. 그죠? 네. 여기 과학 프로젝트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두 사람은 만나려고 합니다. 됐죠? 자, 마지막 봅시다. 민소리의 개가 몸을 긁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해 봅시다. 네. 자, 이 표현은 그냥 통으로 우리가 외워둡시다. What's wrong 하고 보통은 with you 우리가 이렇게 많이 외웠죠. 그죠? 자, 안녕 민솔아. 자, what's wrong? 무슨 문제가 있니 이거죠? With 뭐뭐에, 그죠? 그래서 what's wrong with you 하면 너 무슨 문제 있니? 이런 거고 your dog 이니까 너 강아지한테 무슨 문제 있니? 이렇게 말을 했고요. 자, 근데 무슨 문제가 있나 봐요. Keep ing, keep ing로 표현했네요. 계속 뭐뭐하다. 이런 얘기죠. 뭐뭐하다. 우리 강아지가 말이죠. Keep 계속해서 scratching, 네, 긁어요. 계속해서 긁어. 그죠? 자기를, 그죠? Herself. 암컷인가 보죠? 걔가 자기 자신을 긁으니까 her이라고만 말하면 안 되고 재귀 대명사, 재귀 대명사. Herself라고 주어랑 목적어가 지금 일치하죠. 동일 대상이에요. 그래서 재귀 대명사를 씁니다. 뭐 self를 붙이죠. 사실 이제 우리 개가 말이죠. Lost 좀 잃었어요. Some hair. 네, 머리카락 아닙니다. 네, 이때 hair는 털이죠. 강아지한테는. 털을 좀 잃었다? 털이 좀 빠졌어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네요. 됐죠? 그러면 자, when 언제 did she 그녀가 강아지가 first 처음으로 문제가 있었니? 네, 문제를 가졌다는 얘기는 언제 처음으로 문제가 있었니? 네, 이렇게 묻는 거죠. 그죠? 네, 언제 그러냐면 자, about 약, 대략 이런 뜻입니다. 약 3일 전에요. 이렇게 되겠죠? 3일 전부터 갑자기 막 긁기 시작했고, 네, 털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 그래서 의사분께서 let me see 어디 보자 이렇게 말을 했고, 네, pause가 원래 이제 중단, 멈춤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잠깐 있다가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잠시 후 이렇게 됩니다. 아, 강아지가 말이죠. has 있는데 강아지가 있어요. 바이러스가 있네. On her skin, 내 피부에 말이죠. 그죠? 바이러스가 있네. 그래서 I'll give you 너한테 좀 줄게. 네, 뭘 줘요? Some medicine 약을 좀 줄게.
이렇게 되겠죠. 이거 사형식이라 그러죠? 사형식. 네, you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 some medicine 직접 목적어 뭐뭐를 이렇게 되는데 요거 우리 삼형식으로 전환할 수 있잖아. 그죠? 하고 줄게, 약을 좀 줄게 너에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Medicine to you 했는데 자, 누구누구에게를 뒤로 돌리면 네, 전치사 to가 생겨납니다. 누구누구에게를 뒤에 붙이면, 그죠? 전치사가 생겨나고 이렇게 쓰면 우리는 문장의 형식상 네, 이걸 삼형식이라고 한다. 됐죠? 아, 그러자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됐고요. 자, I need, 아, 난 좀 뭐뭐 할 필요가 있겠어. To check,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어. 그죠? 네, 난 필요가 있을 것 같구나. 아, 좀 확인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었구나. 강아지를 다시, 그러니까 진찰이 되겠죠? 네, 의사분이 보시는 거니까. 자, can you make it? 아까 나왔던 표현이죠? 네. 아이고, 여기까지 다 되네. 네, can you make it? 됐죠? Make it 이제 만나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Make it, 그죠? 만나다. 그래서 can you 뭐뭐 할 수 있겠니? Next Monday. 예, 다음 월요일에 만날 수 있겠니? 그죠? That's fine with me. 아, 저 괜찮아요. 네, 그래, 오케이, see you. 그때 보자. 뭐 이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뭐 무난했던 대화문 내용들이었고 몸을 긁는 이유는 네, 이 강아지가 뭐가 있다? 피부에 바이러스가 있어서 였습니다. 이해 가셨죠? 몇 가지 표현만 주의하신다면 뭐 여러분한테 그렇게 어려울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저기 해석 숙제가 있으니까 열심히 해석을 쓰셔서 학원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